자, 사백칠십이 번입니다. 상수 a에 대해서 곡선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와 곡선 y는 로그 ax 플러스 일이 원점 O를 포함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있대요. 이때 이 두 점 중에서 O가 아닌 점을 P라고 한대. 그러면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오에이치피가 넓이가 이가 된대요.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 간단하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일단은 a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는 어딜 지나가고 있어요? 영, 영을 지나가고 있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점근선으로 하는 증가하는 함수의 그래프가 나오고요. 그 다음 똑같이 마이너스 일을 축으로 하는 로그 ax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함수의 그래프가 나와요. 대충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둘이 만나는 요 점을 O점이 아닌 점을 P라고 하지. 그러면 P점의 좌표는 A, A라고 줄 수가 있겠고, 여기다 이렇게 수선 내리면은 O, H, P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삼각형 오에이치피의 넓이는 이분의 일 a의 제곱인데 그게 이가 되니까 a의 제곱이 사가 돼서 a의 값이 이가 나옵니다. 즉 이, 이를 지나가겠다는 소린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이를 지나가야 되니까 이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러면 a제곱이 삼이 돼서 a의 값이 양수니까 루트 삼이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백칠십이 번 끝.